안녕하십니까. 북새통 안정환 실장입니다. 오늘은 시간을 달리는 소녀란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사실 이 책은 만화 영화가 되어가지고 많이 유명해진 그런 책인데요. 원래 원작은 천구백육십오 년에 나온 일본의 단편 소설이었습니다. 자, 이 책에서는 그 시간을 달리는 소녀 외 두 편의 단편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. 오늘은 시간을 달리는 소녀에 관해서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책의 내용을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은 가즈코라는 평범한 여학생의 비범한 일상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여학생이 어떤 능력이 생기게 되는데 그 능력이 굉장히 대단했거든요. 그것은 바로 미래를 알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일상생활이 그냥 지내다 말고 갑자기 지진이 날 걸 알고 친구를 대피시키고 그리고 친구를 또 위험에서 구해주기까지 합니다. 그런데 정작 가즈코 자신은 이런 자신이 너무나도 싫은 거예요. 왜냐하면은 그 일들을 미리 경험했었기 때문이죠. 자, 예를 한번 들어서 설명해 봅시다. 우리 그런 때 있잖아요. 시험을 보고 나서 분명히 알았던 답인데 내가 잘못 쓴 거. 그럼 후회를 하겠죠. 그러면 그 후회를 하는 순간 시험을 볼 때 그 정답을 쓰기 직전으로 돌아가는 겁니다. 아, 그러면은 분명히 그때 정답을 맞출 수가 있지만 사람이 살면서 후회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살다 보면 사고가 날 때도 있고 잘못한 일도 있는데 후회를 할 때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니까 삶이 너무나도 무료해진 겁니다. 그래서 자신이 왜 이렇게 됐는지 그 이야기를 추적하게 되죠. 자, 가즈코가 이런 능력을 가지게 된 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, 자, 과학 실험실에 뭔가 놓고 온 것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찾으러 갔는데 누군가 거기서 덜컹거리는 소리를 들었어요. 그래서 그 소리를 쫓아갔더니 거기서 그만 넘어지는 사고를 겪게 되죠. 그 넘어지는 사고를 겪는 순간 라벤더 향을 맡으면서 시공을 초월하는 경험을 가지게 됩니다. 그 다음서부터 이런 능력을 가지게 된 것이죠. 자, 근데 문제는 과연 이 능력이 어디서 왔는지, 그리고 누가 이런 능력을 가지게 했는지를 갖다가 이 책 속에서는 추리를 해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책은 순간적으로 추리물로 바뀌게 되죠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재미가 없고요. 그건 아마 책을 직접 읽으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, 누군가가 미래에서 왔고 그 미래에서 온 사람이 가즈코를 갖다가 타임 리프, 그러니까 시간을 되돌아가는 능력을 만들었다는 것이죠. 그 범위는 한번 직접 책을 보시면서 찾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책은 천구백육십오 년에 쓰였지만 그 아이디어는 굉장히 신선합니다. 우리가 비록 미래를 알지라도 우리가 운명을 받기 위해서는 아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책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추천 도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해야 될 마흔아홉 가지에 대한 책입니다. 이 책은 우리가 꼭 해야 되지만 그냥 지나치는 이야기들에 대해서 이야기 형식으로 아주 재미있게 담겨져 있습니다.